안녕하세요. 쓰리현내 옥상다육 다육키우기 다육맘 인사드립니다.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다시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제가 다육들을 소개하면서 이름을 여지까지 잘못 알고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정정을 하고, 그리고 이름 모르는 다육들은 제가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께 제가 도움을 요청 드리려고 오늘 영상을 또 찍습니다. 지금요, 지금 보이시는 이 제가 항상 소개할 때 핑크 용월이라고 소개를 해드렸잖아요. 제가 이게 처음에 드릴 때 그 사장님께서 이렇게 핑크 용월이라고 명찰을 이렇게 써주셨어요. 그때는 제가 다육이 완전 초보여서 생초보였죠? 그래서 저는 사장님께서 그렇게 얘기를 해주시길래 그대로 명찰을 이렇게 두 개를 이렇게 달고 왔거든요. 그때 두 포트 사서 지금 합식해가지고 이렇게 지금 키운 건데요. 이 아이가 알고 보니까 핑크 용월이 아니었고 퍼플 딜라이트? 네, 퍼플 딜라이트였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여기저기 검색을 다 해보고 비교도 해보고 했는데 맞는 것 같아요. 퍼플 딜라이트가 이게 지금 여기 보신 아가도 있잖아요. 이 아가는 제가 그 익스플랜트에서 구입한 건데, 여기 보시면 여기 명찰에 퍼플 딜라이트라고 이렇게 써 있어요. 근데 이렇게 보시면 같은 아이 맞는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이게 지금 핑크 용월인지 퍼플 딜라이트인지 이렇게 이제 제가 너무 비슷하게 생겨서 하루 종일 정보 검색해보고 비교도 해보고 해서 나온 결론이, 그리고 또 구독자님께서 이 아이가 아무리 확신을 주셨어요. 이 아이는 분명 퍼플 딜라이트가 맞는 것 같다고 하셔서 그렇게 이 아이 이름은 퍼플 딜라이트입니다. 그래서 이 명찰은 다시 제가 띄어서 다시 바꿔주도록 할게요. 명찰 이렇게 해서 후에 드릴 수 있으면 핑크 용월도 한번 드려서 키워보고 비교도 해보고 그럴 예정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여기 이게 딱 보시면 이 아이가 그러면 이 아이가 잎꽂이한 거거든요. 그러면 퍼플 딜라이트에서 떨어진 잎장을 제가 잎꽂이 해놓은 아가들 핑크 용월이 아니었고 퍼플 딜라이트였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고스티 맞나요?
예, 고스트를 알고 있는데 혹시 또 이름이 다르다면 다시 정보를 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지금 제가 아이들을 이렇게 모아놨잖아요. 이 아이도 소개해 드릴 때 제가 처음에 이 아이도 식물 사이트 엑스플랜트에서 샀는데요. 이렇게 같이 드린 아이예요. 근데 이 아이가 제가 이름이 저도 헷갈려서 어떤 아이로 드렸는지 다시 검색을 해봤거든요. 구매 목록에 보니까 있더라고요. 근데 거기에 오팔리나 철화라고 이렇게 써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이 아이도 그게 아니고 흑괴리라는 아이였대요. 흑괴리. 그래서 제가 지금 꽃대가 지금 계속 이렇게 꽃대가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겨울이 오기 전에 꽃대 나온 아이들을 잘려주려고 제가 이렇게 꽃대 나온 아이들을 꺼내놨어요. 오늘은 이렇게 이름 제가 잘못 알고 있는 이름 정정하고, 그리고 이 꽃대 올라온 아이들을 잘라서 여기 잎장을 떼어줘서 꽃대를 잘라서 잎장을 떼어주고 잎꽂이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보시면 부영도 지금 꽃이 펴서 꽃대가 올라오고 있잖아요. 여기 보시면 네, 이 아이도 꽃대를 잘라줘야지 수형도 예쁘게 되고 아래에 있는 요런 모주죠, 모주. 그런 아이들이 잎장이 예뻐지고 단단해진다고 해서요. 왜 꽃을 피우면 그 영양이 다 꽃으로 힘을 다 쏟아서 미어진다고 하잖아요. 그런 얘기는 수없이 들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 꽃대를 잘라주려고 이렇게 꽃대 있는 아이들을 모았어요. 혹시 그러면 이 아이랑 요 아이도 같은 아이일까요? 근데 이 아이도 꽃대목이라고 해서 제가 구매를 했었어요. 좀 목대가 있는 거였거든요. 근데 이제 이렇게 꽃대가 너무 굵게 올라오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이 아이, 가장 중심에 있는 이 아이가 못 크는 것 같아서 제가 양쪽에 있는 꽃대를 잘라주려고 오늘 이렇게 꺼내놨습니다. 제가 이 아이들을 아래 실내로 들여서 꽃대를 자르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금방 올게요.